안녕하십니까. 한국기독교이단상담연구소 박형택 목사입니다. 이제 지난주까지 오 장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육 장에 들어가기 전에 요한계시록 전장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요약을 하는 것이 어떤가 싶어서 제가 잠깐 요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강의를 좀 하고 싶습니다. 자, 우선 전장에 대해서 이제 요약을 하자면요. 어, 일 장에서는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직접 당시에 일곱 교회에 그 현존하는 교회에 자기 자신을 드러날 필요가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당시 고난받는 그런 모든 교회들을 주님은 보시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일 장에서는 결국 자기 자신을 계시를 하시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자신을 계시하셔서 자신의 살아계심과 나는 정말 지금 부활해서 승천해 있지만 지금 살아있다라는 것을 성도들에게 보여주고, 그 다음에 성도들에게 뭘 보여주고 싶겠습니까? 그것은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다. 아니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주님은 보여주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일 장에서 환상을 통해서 주님이 일곱 교회의 금촛대를 거니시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그리고 일곱 별을 붙잡고 계시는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장에서 삼 장은 당시에 현존하던 고난받고 핍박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순교를 당하고 방황하며 정말로 고통당하는 그런 현존하는 각 교회마다 교회를 돌아보시면서 각 교회마다 주시고 싶은 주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메시지입니다. 각 교회마다 상황이 있고 각 교회마다 그 처한 어려움들이 있고 그리고 그 문제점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주님은 보시면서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장, 삼 장에서 각 교회마다 주시고 싶은 메시지가 있는데 놀라운 것은 각 교회에 나타나는 그런 주님의 모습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것은 그 주님의 나타나신 모습은 바로 당시에 그 교회와 상황이 맞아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에베소 교회에서는 일곱 별을 붙잡으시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다니시는 분으로 나타납니다. 이것은 뭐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에베소 교회는 벌써 사십 년인 역사를 가진 그런 교회로서 지도력이 많이 약해져 있고, 그리고 첫사랑을 잃어버린 교회로서 주님이 교회를 잘 살피고 계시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주님이 나타나신 모습은 그 교회의 상황과 잘 맞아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각 교회에 메시지를 주시고 계시는데 똑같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내가 너를 아노니 라는 그런 말씀이죠. 그것을 가리켜서 stereotypical speaking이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너를 아노니. 그것은 주님께서는 각 교회의 상황을 아시면서 돌아보신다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 메시지를 전달하시는 내용이 이 장, 삼 장에서 주님의 메시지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각 교회마다 믿음을 잘 지키고 이겨내는 성도들에게는 하늘의 상급을 주신다는 메시지가 이 장, 삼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 장, 오 장에서는 바로 이건 천상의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사 장은 결국 온 세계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오 장에서는 구속주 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인을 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내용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 장, 오 장은 결국은 구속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결국은 사 장, 오 장은 천상의 교회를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 장에서 중요한 것은 육 장이거든요. 그래서 성경에 중심이 서 있는 것은 뭐냐면 육 장에서 인심판, 팔 장, 구 장에서 나팔심판, 십육 장에서 대접심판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육 장이 굉장히 중요한 것은 인심판이 나옵니다. 인심판이 나오는데 인심판이 뭐겠습니까? 이것은 이제 인을 떼리면서 이제 하나하나 심판에 대해서 알려주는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 계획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심판 계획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첫째 인에서 넷째 인까지는 어, 무엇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 예, 심판의 도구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섯째 인은 어, 무엇을 얘기해 주느냐면, 이거 순교자들의 기도가 나옵니다. 그건 뭐냐면 어, 심판의 동기를 설명해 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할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것은 어, 순교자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해달라고 탄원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그 기도의 응답으로서 하나님은 심판하신다는 것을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심판의 동기, 그 다음에 여섯째 인은 뭐겠습니까? 이것은 이제 실제로 심판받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것은 심판의 참상을 설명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심판의 결과를 얘기합니다. 결과. 그래서 육 장에서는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심판의 계획을 설명해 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칠 장에서는 뭘 얘기해 주고 있습니까? 이것은 이제 구약 성도들 십사만 사천과 그 다음에 흰옷 입은 무리, 다양한 족속과 방언과 나라, 이런 다양한 신구약 교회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육 장에서는 심판의 계획을 얘기해 주지만 칠 장에서는 신구약 교회를 하나님이 인을 쳐서 보호하신다는 내용입니다. 이것을 설명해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그때 당시 요한계시록을 기록해서 보낼 때에 이런 절차를 우리가 잘 보면, 아, 이건 굉장히 논리적으로 당시에 있는 현존하는 교회에 정확히 요한계시록을 써서 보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 장에서는 심판의 계획을 얘기하면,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에 백성들은 그러면 우리 교회는 어떻게 될 것인가를 궁금해 하잖아요. 그래서 칠 장에서는 열두 지파의 십사만 사천을 얘기하고, 이것은 결국은 열두 지파는 구약 성도들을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흰옷 입은 무리는 각 족속과 방언과 나라 얘기를 하는 걸 보니까 이것은 전 세계적이고 우주적입니다. 이것은 신약의 교회를 설명하는 것이죠. 그래서 칠 장에서는 신구약 교회를 하나님이 철저하게 보호하신다는 메시지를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로 하여금 아, 교회가 반드시 이기고 승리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이제 팔 장, 구 장에서는 뭐가 나옵니까? 아, 나팔 심판이 나옵니다. 자, 나팔 심판은 어, 심판을 당할 때 꼭 삼분의 일이 죽고 삼분의 일이 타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뭔지 하면 완전한 심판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리켜서 경고적 부분적 심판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팔 장, 구 장에서 경고적이고 부분적인 이런 심판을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아직도 회개할 기회가 있다는 것을 부여하신다는 말씀이지요. 심판 중에서도 아직도 하나님께로 돌아올 사람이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고 주님께서 그렇게 메시지를 주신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 장에서는 결국은 뭐냐면 이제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 장에서 예수님께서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를 떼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십 장에 가서 다시 한번 사도 요한이 책을 받아 먹습니다. 그러면 그 책이 뭔 내용이겠습니까? 바로 그것은 심판에 대한 내용 아니겠습니까? 마귀와 그리고 거짓 선지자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심판에 대한 내용인데, 그래서 그 책을 먹으면서 계속해서 예언할 것을 말씀합니다. 계속적인 예언. 그 다음에 이제 십일 장에서는 무엇을 얘기하냐면, 그때 당시에 이제 교회가 최후의 승리를 받게 되지만, 그때 당시에 두 선지자, 두 촛대, 두 감람나무, 이제 이런 것으로 표현되는 교회가 겪어야 할 과정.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런 겪어야 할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이 철저하게 교회를 보호해 주신다. 그래서 십일 장에서는 교회가 수난 중에서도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그러면서도 겪어야 될 과정을 설명을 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십이 장에서는 뭘 얘기합니까? 이것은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어떻게 오셨고, 그리고 어떻게 부활승천하셨고, 그 다음에 그 남은 자손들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결국 승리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십이 장에서는 하늘에서 전쟁이 일어납니다. 사단과 미가엘과의 전쟁이 일어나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된다는 내용을 십이 장에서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삼 장에서는 이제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과 그 다음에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영적으로 바벨론인데 그때 당시에 로마 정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그리스도의, 적그리스도의 정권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있습니다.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무엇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까? 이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거짓 선지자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가 성도들을 미혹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땅에 속한 자를 미혹을 합니다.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정권으로서 성도들을 핍박을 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을 핍박하지만 생명책에 녹명된 자들은 절대 굴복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거짓 선지자들은 누구를 미혹하냐면 성도들을 미혹하는 것이 아니고 땅에 거하는 자, 땅에 속한 자를 미혹하고 협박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십삼 장에서는 사탄과 그 사탄의 수하로서 적그리스도 정권과 거짓 선지자가 어떻게 활동하는 것에 대해서 내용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십사 장에서는 이제 승리한 교회, 예수 그리스도로 피로 말미암아 구속받은 그리스도와 승리한 교회, 어, 시온에서 이제 찬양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두 가지 추수가 나옵니다. 이것은 바로 구원과 심판이죠. 그래서 십사 장에서는 주님을 통해서 승리한 교회를 보여주고 결국 주님께서는 친히 심판자로서 구원과 심판을 이룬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오 장에서는 하늘에서 심판을 하시는 이유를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의 성전이 보이는데 바로 거기서부터 이제 심판이 시작되는 것인데, 십육 장에 대접 심판, 마지막 대접 심판 전에 기록으로서 여기서는 이제 성도들이 찬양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은 성도들에게는 큰 구원이고 기쁨이고 즐거움이죠. 그래서 십오 장에서는 그런 내용을 말씀하고 십육 장에서는 이제 대접 심판, 최후의 심판으로서 완전 심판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 완전 심판에 대해서 성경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할 때 전에도 계셨고 시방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라, 이렇게 일 장에서랑 다 이 말씀을 하시다가 십육 장에서는 그런 얘기가 없어요. 전에도 계셨고 지금 계신, 그리고 장차 오실 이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않습니다. 왜? 이미 마지막으로 오셔서 최후 심판을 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십칠 장에서 십팔 장은 이제 바벨론 얘기입니다. 그러면 바벨론의 멸망과 바벨론의 멸망한 참상들을 다 이걸 이제 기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칠 장 심판으로 말미암아 결국 바벨론이 어떻게 멸망당하고 그 멸망당한 참상이 얼마나 힘든가. 그래서 그걸 보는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고 탄식하는 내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구 장, 십구 장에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세상을 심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심판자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승리한 천상의 교회, 어린 양의 아내로서 천상의 교회와 심판자 그리스도를 설명합니다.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장에서는 뭐가 나옵니까? 여기서는 이제 천년 동안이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귀가 결박당하여 천년 동안, 그 다음에 성도들이 천년 동안 왕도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천년 동안이라는 기간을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왕노릇 천년 동안, 마귀의 무저갱에 갇혀서 천년 동안, 이것을 얘기하는 것은 뭐겠습니까? 이 천년이라는 게 꼭 천년이라는 기간, 천년 왕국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상징적으로 우리가 이해가 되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 때까지의 기간을 천년 동안이라고 이해하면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에 재림하시면 이제 모든 것이 다 끝나고 최후의 심판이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일 장에서는, 이십이 장, 이십일 장에서는 뭐였습니까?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이 나옵니다. 자, 새 예루살렘은 뭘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까? 이것은 바로 새 예루살렘 성에서 우리가 들어가 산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것은 바로 승리한 교회 전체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곽에는 열두 지파와 열두 사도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열두 진주문과 열두 기초석이 나오는데 이것은 신구약 교회를 얘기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성곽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 성전이 있습니다. 성전은 어린 양과 하나님이죠. 그런데 사도 요한도 성전이 어린 양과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왜? 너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새 예루살렘은 뭐냐? 신구약 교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이 성전이 되셔서 장막을 치신다 하는 이것이 천상의 교회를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천상의 교회를 설명해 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이 장에서는 천상의 교회가 이루어지는데 생명수가 이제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고 생명수 강가에는 이제 생명나무가 나와서고 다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뭐냐면 결국은 이것이 천상의 교회가 되면 결국은 에덴의 회복이 된다. 에덴의 회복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요한계시록을 요약하자 보면 뭐가 중심입니까? 그리스도가 중심입니다. 그러면서도 그 중심 속에 바로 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 삼 장에는 지상의 교회가 있고 그 다음에 사 장, 오 장에서는 천상의 교회를 미리 보여주지만 결국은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서 승리한 천상의 교회를 보여줌으로써 주님께서 그때 당시에 메시지를 보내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렇게 고난받고 힘들고 순교당하고 어려운 직이지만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이 최후의 승리를 주시고 천상의 교회를 누르게 하시고 다시는 눈물도 없고 근심도 없고 걱정도 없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 가운데 장막을 치시고 그 장막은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아름다운 에덴의 회복이 이루어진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요한계시록의 전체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교회를 끝까지 보호하시고 승리로 이끈다는 말씀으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